여러 대 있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저기 봐보시면서요.
네, 네, 네.
지금 뭐 소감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이천십사 년도 아, 저에게는 너무나 행복하고 즐겁고 신기하고 말도 안 되는 그런 한 해였습니다. 아, 운이 너무 좋았어요. 제가 정말 운이 너무 좋았고, 내년에는 저는 이천십삼 년도 그 연예대상 때 여기 없었거든요. 저는, 어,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. <laughs> 어, 있을 자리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오지를 못했는데, 올해는 제가 왔으니까 내년에는 또 지금 어딘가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새 코너를 짜고 있는 우리 동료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. 그 친구들에게 기회가 꼭 갔으면 좋겠고요. 어, 많이 힘든 친구들이 있어요. 그 친구들도 포기하지 말고, 어, 조금만 더 노력해서 꼭 그 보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시청자분들께 새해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이천십오 년에는 여러분들, 어, 바라시는 일들, 또 다짐하시는 일들 연초에 많이 하시잖아요. 그거를 연말까지, 아, 변하지 않게 항상 생각하시고 노력하셔서 꼭 이천십오 년 연말에는 아, 내가 목표한 걸 이뤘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게, 아, 목표를 이뤄 나가시길 바랍니다. 포기하지 마시고요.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. 가정의 화목이 최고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이천십오 년 소원이 어떻게 되세요?
이천십오 년 소원은요, 어, 어, 제 와이프가 안 아팠으면 좋겠고요. 예, 장모님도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으신데 좀 안 아프셨으면 좋겠고, 다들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 주변 분들이 건강하셨으면 좋겠는데, 병원에 이제 가끔 가면은 아프신 분들 너무 고생하시더라고요. 그분들도 좀 안 아팠으면 좋겠습니다. 좀 아픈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네.
네, 감사합니다.